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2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01쪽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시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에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그룹을 타고 나르심이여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심이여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아멘. 수요일 새벽에 사무엘하의 말씀으로 하루의 삶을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여호와 샬롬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송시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대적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높여서 찬송한 찬송시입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여호와께서 다윗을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도 한참 전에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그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셨던 그 일을 잊지 않고 늘 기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삶에서 어려운 일이 닥칠 때마다 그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신 그 일을 떠올리면서 현실의 문제로 인해서 낙심하고 절망하기보다는 그럴수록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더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인생은 마치 항해를 하는 것과 같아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풍랑에 휘말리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이시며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을 늘 잊지 않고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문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강을 주시고 오히려 우리의 입술에 찬송이 흘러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더라는 거죠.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다윗처럼 매 순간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심으로 말미암아 평안과 잠잠한 은총을 얻으시고 평안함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자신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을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습니까? 우리 본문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본문은 먼저 이 반석이라고 하는 표현이 2절에서도 나오고 3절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반석으로 비유하고 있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아무리 강력한 세력의 위협이 있을지라도 그것 때문에 전혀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반석으로 비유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반석을 비유로 사용하셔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지닐 수가 있는 것인가, 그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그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이 있습니다. 반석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바로 실천적인 신앙, 그것을 강조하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듣고 행하는 자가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런 말씀은 실천적인 신앙이 필요하다 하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반석이시다, 그 말씀이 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지 않고 믿지 않고 따르지 아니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더라는 겁니다. 가끔 어떤 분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많으신 것 같은데 정작 어려운 일을 닥치면, 어려운 일이 나에게 닥치면 자신의 재능이나 자신의 자원이나 자신의 능력으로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려고만 할 뿐이지 하나님을 의지하려고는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반석이신데 그 하나님께 납작 엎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보다 자기의 힘으로 그 어려움들을 돌파해 나아가려고 하더라는 거죠. 제 아무리 우리 하나님께서 반석과 같은 분이라 할지라도 그분을 의지하려 하지 않고 믿고 따르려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어떤 문제, 어떤 위기가 닥쳤을 때 실제로 내가 그분께 납작 엎드려서 철석하고 붙어 있어 본 사람은 아하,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반석이신 분이시지. 이 하나님이 반석이심을 직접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칠 때마다 그 반석이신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송하며 그분을 의지하는 실천적인 성숙한 믿음을 나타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혹시라도 나에게 어떤 어려운 일이 닥칠 적에 얼른 하나님께 납작 엎드리심으로 반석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심으로 전혀 흔들림이 없이 위기를 극복하실 뿐만이 아니라 그러한 신앙 체험을 통하여서 더욱더 성숙해진 실천적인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계속해서 본문의 말씀을 관찰해 보시면 본문에서 나오고 있는 용어들이 대부분 전쟁 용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새나 방패나 망대 이런 표현들은 하나님의 자녀된 삶이 마치 그 치열한 전쟁과도 같다는 것을 지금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된 삶은 만만하고 호락호락한 삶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전쟁과도 같은 삶입니다. 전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지금 상대방이 그냥 나랑 장난치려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 생명을 빼앗기 위해서 목숨을 노리고 있는 그런 대적이 바로 상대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다윗에게만 그런 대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영적으로 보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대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 생명을 빼앗아 버리려고 하고 우리를 자신의 노예로 삼으려고 하는 그런 대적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여러분, 이러한 상황이 얼마나 끔찍한지 모릅니다. 더구나 여러분, 우리는 힘으로 보나 능으로 보나 지혜로 보나 정신력으로 보나 겉모습으로 보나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자기의 종으로 삼으려고 끊임없이 시도하고 있는 사탄에 비하면 너무나도 미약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가 바로 우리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사탄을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께서 이미 사탄을 밟아 이기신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요새이시며 방패이시며 망대이신 그 예수님 안에만 있으면 사탄은 절대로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오늘날 사탄이 우리를 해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별다른 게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지 못하게 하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기만 하면 절대로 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지 못하게 하도록 우리를 계속 도발하고 있죠. 세속적인 욕심으로 우리를 유혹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의 절망과 의심이 가득하게 만들기도 하고 나쁜 생각에 빠지게 해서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없도록 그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향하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고통과 어려움에 빠뜨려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지 못하도록 그렇게 흔들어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모든 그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리는 절대적으로 안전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은 그 뒤에 지금 이어지고 있는 말씀처럼 모든 만물을 다 창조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친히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지금 노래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아무리 이 원수들이 겹겹이 우리를 둘러싼다 할지라도, 우리를 우겨싼다 할지라도 반석이시며 요새이시며 방패이시며 망대이신 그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사망의 물결이 우리를 둘러싼다 할지라도, 불의의 창수가 우리를 두렵게 만든다 할지라도, 반석이시며 요새이시며 방패이시며 망대이신 주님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훗날 이 아들이 자신을 공격하는 그런 기가 막힌 상황을 당한다 할지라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송하시고, 웬 불량배가 백성들을 선동해서 국민을 분열시키고 반란하는 그런 참 기가 막힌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송하시며, 아무리 그런 비슷한 위태로운 상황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송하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무엘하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늘 찬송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을 묵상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우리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함으로 앞으로 은혜 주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찬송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우리 앞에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반석이신 하나님께 엎드리는 실천적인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로만 반석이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께 납작 엎드려서 떨어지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노리는 사탄과 매 순간 싸워야만 하는 영적인 전쟁터에서도 저희들이 우리의 요새이시며 방패이시며 망대이신 우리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을 수 있게 해주시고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안전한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의 이 고난을 저희들이 묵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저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묵히 잠잠히 묵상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하늘의 은혜와 평강이 저희들 마음 가운데 새겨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말 못할 사정으로 어려움 중에 있지만 저희들을 함께 묵묵히 그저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사오니 마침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기쁨의 소식이 들려질 수 있도록 사랑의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고와 마음의 상처로 회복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위해서 기도하오니 믿음의 눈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믿는 마음 가운데 친히 임재하여 주시며 주님의 능력으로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희락의 가족들마다 주님을 사랑하며 말씀을 사모할 수 있게 해주셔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기도드릴 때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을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주님 뿐만 아니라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께서 이 시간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엎드려 기도하오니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친히 인도함을 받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